온 세상 말씀으로 창조하신 왕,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그 형상 그 사랑으로 날 만드시고 세상 끝까지 함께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함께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님 크신 사랑 기억해요. 나누어요 멈추지 않는 그 사랑, 하나님 형상 너와 내가 회복해요.
샬롬! 한국의 5월은 푸르른 날씨이고 세부의 5월은 핫한 여름이에요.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힘차게 찬양합시다. 구호 준비! 아멘! 구호 시작! 굳게 굳게 믿으면 굳게 굳게 서리라. 아멘! Music cue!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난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인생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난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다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그 크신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너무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주님, 한 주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안에서 맑고 밝은 마음으로 살아갈 힘을 주세요. 이 시간 모든 쓸데없는 생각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원합니다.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늘 주님을 생각하며 꿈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70번까지도 할지니라. 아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도 잘 보내었습니까? 예, 목사님도 또 한 주간 잘 보내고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세부가 날씨가 너무너무 많이 더워졌습니다. 이제 5월, 6월 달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러한 더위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건강하게 잘 지내었으면 좋겠고, 또 더군다나 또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아직 학업 중이기 때문에 학기 중에 여러분 건강 잃지 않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소교리 문답을 배우고 있죠. 이제 소교리 문답이 오늘까지 해서 세 문항밖에 남지를 않았습니다. 2020년 정확하게 6월 첫째 주부터 우리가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이제 거의 1년이 되었습니다. 1년이 된 이 시점에 우리가 소교리 문답을 거의 다 한 권을 뗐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주만 더 이 소교리 문답을 보게 되면 여러분 드디어 소교리 문답을 끝낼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생겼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쭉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들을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이 3주 동안 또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배우시고, 우리가 마지막 끝나는 날 3주가 지난 후에는 또 새로운 그러한 그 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105문에 대해서 배웁니다. 105문은 주기도문에 있어서 다섯 번째 간구, 즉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용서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문장에 헷갈림이 있죠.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었으니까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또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서, 보배로운 피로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해서 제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였듯이 하나님 우리 죄를 또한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라는 것이지요. 자, 오늘 나중에 퀴즈가 나올 텐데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돌아가셨을까요? 예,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죠. 그 십자가가 세워졌던 장소, 그곳이 바로 골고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골고다 언덕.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거든요. 그 골고다 언덕에서 강도 양편에 그 강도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목숨을 잃으시고 그 흘리신 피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골고다에 대한 그러한 문제를 한번 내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기존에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터인데 오늘 퀴즈 답을 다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골고다. 자, 기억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죠? 예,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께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저를 그 예수님의 보혈로서 깨끗하게 씻어 주셨으니까 저도 다른 사람을 씻어 줄 수 있습니다. 용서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또 그러한 용서를 우리가 베풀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이렇게 간구를 해야 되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다른 일을 용서하고요. 또 하나님, 우리가 다른 일을 그 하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용서하였듯이 우리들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죄에 거하였을 때 용서하여 주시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수많은 죄를 우리가 짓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직 어리지만 이제 성인이 되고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죄의 문제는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우리 몸이 살아있는 동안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하지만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소기로문답 1부에서도 배웠듯이 우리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지가 않고요. 스스로가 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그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법적으로는 이제 의인이 되었다, 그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요. 우리가 죄인으로서 살아가지만, 죄 찌꺼기로 살아가지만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여러분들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물론 죄를 짓지만 여러분들 아주 깨끗한 상태이죠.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깨끗하게 살려고 애를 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끗한 그 모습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또 다른 사람을 이끌어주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서 아, 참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을 아는 친구들은 정말 멋진 친구야. 저 친구를 보니까 내가 정말 교회 가고 싶어. 저 친구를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걸 내가 믿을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팬데믹 가운데서 여러분 가정에만 이렇게 있지만, 이렇게 자유롭게 생활을 하지 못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준비하고 또 준비하여서 나중에 여러분 자유롭게 또 학교도 가고 그리고 또 사회생활을 할 때에 이 준비된 그러한 자세로서 열심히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칭찬 들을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 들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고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스스로는 죄를 용서받을 수도 없고 우리 스스로는 남을 용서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 예수님의 은혜로서 그 골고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보혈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또 그러한 힘과 능력으로 다른 이를 용서해 줄 수 있듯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소기로문답 배고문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다가 또 다음 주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하나님께 헌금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을 위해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일을 지키게 하시고 말씀과 찬양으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고 또 예쁘다 칭찬해 주시고 잘했다고 안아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작지만 귀한 예물을 드린 우리 친구들의 손길 위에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Hi everyone!
Hi everyone, this is Teacher Jim and
Ako sa si Uncle Tony.
okay, today we're going to teach you a new Bible verse. Forgive us our debts. In Cebuano,
Pasayloa kami sa among mga sala.
forgive us our debts.
Pasayloa kami sa among mga sala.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Forgive us our debts.
Pasayloa kami sa among mga sala.
Okay, everyone.
Bye-bye! See you next week!
친구들 샬롬. 가정의 달 5월이에요. 어린이날도 있었고 어버이날도 있었고 스승의 날도 지나갔죠. 와, 아주 아주 바쁜 5월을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잘 보냈는지 아주 궁금합니다. 남은 5월도 잘 보내길 바라고요. 자, 이제 광고 들어갈게요. 이번 주 기도와 말씀 봉독으로 수고해준 두 친구에게 감사의 말 전합니다. 다음 주 대표 기도와 말씀 봉독하는 친구는 영상을 찍어서 금요일까지 보내주세요. 자, 지난주 퀴즈 정답 뭐였죠? 네, 바로 2번 자족이었습니다. 자, 아래 자막으로 정답자 이름이 나가고 있어요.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자, 이번 주 퀴즈 나갈게요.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광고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죠. 바로 그 장소를 묻는 게 이번 주 퀴즈입니다. 자, 예시 나갈게요. 1번 골고다, 2번 골로새. 정답을 아는 친구는 주일학교 단톡방에 정답을 올려주세요. 자, 친구들 벌써 방학한 친구들 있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방학 때는 뭐 해야 되죠? 실컷 노세요. <laughs> 그리고 아직 학기 중인 친구들은 남은 기간 동안 조금만 더 힘내서 네, 마무리 잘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자, 우리는 언제 만나지요? 바로 다음 주 이 시간. 자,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안녕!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